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왕초보님 머신의 고페드맨표 이지스타트 이 탄, 예, 어, 가장 보편화될 이지스타트가 어, 지금 시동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어, 제가 금방 땡겨 봤는데, 어, 이거는 뭐 그냥 술술술 시동이 잘 걸린다. 어, 막 사육보다는 약간 강성입니다. 약간 강성이고, 막 이 정도부터 막 시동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. 예, 막 시동이 이 정도부터 막 여성분들도 충분히 땡기겠다. 아무 뭐 이건 뭐 뭐라 해야 되겠노? 라들도 시동 거는데 이십구 씨씨 시동 거는데 아무 지장이 없겠다. 그런 생각됩니다. 한번 보겠습니다. 아! 예, 옛날에 이십구 씨씨 시동 걸락하면 예서 깔딱깔딱 치기가, 예, 첫 앞 딱 걸리는데, 그래서 막 반동조가 막 죽을 똥 살똥 모르고 디리 쉐리 때리 딱 쭉 땡겨야지 우째 시동 걸리고 <laughs> 그렇게 했는데, 이거는 그냥 막, 예? 쭉 땡기고 막 바로 시동 걸리고. 아! 한번 보세요. 손가락 두 개일까? 예? 예. 굳이 뭐 사육 엔진을 달아갖고 참 사육 이지 스타트를 다는 경우도 있겠지만은 굳이 그거 할 필요도 없이 요런 호환되는 이지 스타트를 장착했다는 데 대해서 이 세계 최초 아니겠습니까? 이십구 씨씨 이지 스타트 외에 더 중요한 것은 제 방식으로 하면은 어, 보통 이때까지 저기 보이는 어, 제네거님의 오이 엔진에 달려있는 어, 저런 아날로그형 어, 이지 스타트도 충분히 장착이 가능하다. 예. 이거는 누가 말해도 세계 최초 아니겠습니까? 다시 한번 더 시동 걸어보고. 어이. 야, 이거 진짜 진짜. 예?
이거는 그냥 뭐 쭉 땡기면 됩니다. 뭐 세게 땡기고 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. 그냥 이렇게. 예? 이게 바로 어, 이중 스프링이 들어가서 이지 스타트는 이 한 번 더 반동을 주기 때문에 recoil 자체가 수월하게 끌려오고, 어, 순정 아날로그 이, 어, recoil은 그런 반동이나 그런 줄 수 있는 스프링이 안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야, 잘 걸린다, 잘 걸리. 또 걸어보자. 한 번 더. 잘 보셨죠? 감사합니다.